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역대 최고의 프로야구 선수를 늘 꼽으라고 한다면 정말 일치된 답변을 해요.
네. 음.
네, 증언대에선 증인처럼 일치된 답변을 하는 건 뭐냐면 최동원이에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어.
프로야구 선수 통산 기록으로 따진다면 선동열이 최고의 선수예요.
음.
음. 하지만 프로야구 선수가 아닌 프로야구인으로 최고를 따진다면 어떤 누구도 최동원을 넘을 수 없어요.
어떤 점에서 그럴까요?
이유는 최동원은 최고의 프로야구 선수였습니다만 그가 늘 시선을 뒀던 거는 화려한 일 군 무대가 아니라 어둡고 음지했던 이 군 선수들이었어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최동원은 뭘 했었냐면요.
네.
지금은 프로야구 선수협이 있는데 그 프로야구 선수협의 전신인 프로야구 선수회를 만들었어요.
음. 어.
프로야구 선수들 다 쫓아다니며 설득을 해서 대전 유성호텔에서 선수회를 결성을 했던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지금도 노조를 허용하지 않는 기업과 구단들이 있지만 그 당시엔 노조는 빨갱이였어요.
음.
불온 세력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구단들이 여섯 개 구단들이 최동원을 비롯한 최동원의 뜻에 따른 선수들을 죽이려고 광분을 했죠.
음.
그래서 선수들 아내나 부모한테 전화를 걸어서 최동원 저 불운한 놈이 선량하고 순진한 선수를 꾀어내서 이런 선수회를 만들었다.
어.
그러니까 선수회를 탈퇴하라.
선수회를 만들면은 안 좋은 게 있나요? 왜 그런 거예요?
예, 지금도 그렇지만 기업이나 구단 입장에서 선수들이 하나의, 하나로 뭉쳐서 하나의 목소리를 내는 걸 두려워하죠. 네, 두려워하죠.
음, 그렇죠. 음.
천구백팔십 년대엔 더 했죠.
어.
그때는 노조나 하여튼 사람들이 모이는 거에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그리고 우려의 시선으로 봤던 때잖아요.
네.
근데 최동원 선수가 이 프로야구 선수회를 만든 이유 하나였어요.
왜요?
제가 생전에 들어봤더니 이 군에 가서 봤더니 선수들이 밥을 먹는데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네.
정말 김치에다 국한에 밥을 먹더라고요.
어.
프로야구 선수인데. 그런데 자기, 예, 근데 자기한테는 고기 이제 반찬에 밥상이 온 거예요.
운동선수인데, 어.
자기가 슈퍼스타니까. 그래서 물어봤대요.
어.
구단 관계자한테. 저는 왜 이걸 주고 저는 저걸 줍니까? 했더니 <clears throat> 야, 쟤네들은 이 군 선수잖아.
음.
넌 슈퍼스타잖아.
먹는 거를 차별했네요.
어, 네.
음.
똑같이 물어봤대요. 아니, 그 명령으로 차별해서는 되겠습니까? 했더니 야, 쟤네는 그래도 돼. 충격이었던 거죠. 세상에 그래도 되는 사람은 없던 거예요. 음, 세상에.
음.
그, 그걸 본 최동원 선수의 아버지가 더 훌륭하신 분이었어요.
아. 네.
최훈식 씨라는 분이었는데 그분은 한국 전쟁 때 다리를, 다리가 다쳐서 한쪽 다리를 잃은, 잃은 분이었었어요.
어.
근데 굉장히 진보적인 사고를 하셨던 분이에요.
네.
상해 용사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대선수 최동원이 와서 이 얘기를 해주니 동원아, 너만 잘 먹고 잘 살면 그건 프로야구 선수가 아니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은 입도 뻥끗하지 못할 거다.
음,
대신에 슈퍼스타인 네가 얘기를 하게 되면 구단도 뭐라고 하기 힘들 것이고 사회에서 널 지지해 줄 것이다.
어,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gasps> 와,
대전 유성호텔에 선수회 창립식을 하는데 이거를 최동원 혼자 다 했어요.
네. <gasps>
창립식 프로그램을 최동원과 아버지인 최연식 씨가 다 짰고요.
와,
그리고 버스 대절 역시도 최동원의 지갑에서 나왔고요.
자비로.
대전 유성호텔 빌리는 것도 최동원의 지갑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혹시나 구단 관계자들이 와서 선수들을 끄집어 갈까봐 그 경비는 최동원의 동생들이 봤어요.
네.
음.
와,
이 선수회를 최동원이 다 한 거죠.
음,
그런데 결국에 구단들이 어떤 보복을 했느냐.
네.
거기서 주동 선수, 주동 선수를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 시켜버렸어요. 결국엔 최동원 역시도 롯데 자이언츠의 삼성 라이온즈로 트레이드돼서 떠났죠.
어,
보복에 들어왔죠. 그래서 이 선수회가 없었다면 훗날에 선수협이 생기지 않았을 것이고 지금 선수들이 F, 당연시하는 에프에이 계약도 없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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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선, 제가 봤을 때 만약에 누가 더 위대한 선수였는가를 일반 시민이 아닌 대한민국 프로야구 선수들에게 묻는다면 저는 단언코 최동원 이외의 이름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음,
예. 그걸 선수 다 알고 있죠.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롯데 자이언츠 이대호 선수에게 실망했던 것도 그런 거예요.
어,
최동원은 돈 한 푼 받지 않고 자기 사제와 자기 가족들을 동원을 해서 선수들의 권리를 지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대체 이대호 당신은 뭘 했냐는 거죠.
네. 음,
그 수많은 연봉을 받으면서도 이군 선수들이 십시일만 낸 그 돈을 네가 왜 먹었냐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리고 도대체 선수협 회장에 대해서 뭘 했냐는 거죠.
음,
선수협이 했던 기록들 찾아보면 이대호 회장이 했던 선수에는 오직 에프에이만 신경 썼어요. 아마 이건 이대호 선수를 비롯한 그 당시 이사회 선수들도 부인하지 못할 거예요.
아, 음,
왜냐? 다 기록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대호 선수가 그 판공비 사건 터졌을 때 선수들이 우리 흔히 말하는 누가 쉴드를 쳐줬냐는 거예요. 안 쳐줬을 거예요.
어, 아무도요?
네. 네.
어,
거의 안 쳐줬죠. 왜 안 쳐줬는지 이대호 선수 본인은 알 거예요. 그래 놓고서 꺼낸 얘기가 뭡니까? 롯데 자이언츠가 나를 서운하게 한다?
음,
음, 저는 단언코 얘기할 수 있으면 이대호 선수는 위대한 선수였습니다만 아주 이기적인 선수 회장이었어요.
음, 아이고,
지금의 선수들은요, 그 당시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이십 년 전 양준혁, 송진우를 비롯한 선수들이 어떻게 이 선수협을 지켜냈는지 알아야 돼요.
음, 음, 네. 음.
당신들은 선배들한테 크나큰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 빚을 갚으려면 이 군에 있는 선수들이나 일 점 오 군 선수를 봐야죠. 네. 근데 당신들이 과연 그 선수들을 지켜보냐는 거예요.
음.
제가 선수협 회의록을 보면서 기가 찼던 게 그런 거예요.
음.
아니 분명히 몇몇 선수들이 이 군 선수들에는 권리나 이런 걸 지키자고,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 에프에이를 지금 이거 에프에이 왜곡돼 있거든요.
음. 음. 어.
다른 선수들도 에프에이를 한번 할 수 있게끔 제도를 바꾸자는데 돈 많이 버는 선수들이 하나같이 지들만을 위한 에프에이를 관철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음. 이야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음.
그리고 결국에 이대호 회장을 비롯한 선수들이 관철시키려고 했던 그 에프에이안을 선수들이 거절해버렸어요. 선수협 총회에서.
어.
네. 음, 그래서 저는 이대호 선수가 어쨌든 많은 사람으로부터 비판을 받았지만 이대호 선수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사랑이기 때문에 지금은 선수협 회장이 아니더라도 선수협의 정상화를 위해서 양의지 지금 현 회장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고, 반대로 제가 양의지 회장한테 받는 큰 감동이 있어요.
음. 네. 음. 아.
네.
어, 어떤 감동일까요?
이대호 회장 때와는 전혀 다르게 정말 선수협 다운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네.
어.
선수들의 권리를 찾는 것과 동시에 선수들이 잘못하면 죄송합니다, 참회하겠습니다, 고개를 숙일 줄 알아요.
음. 음.
그리고 이군 선수들이 어떤 아픔을 갖고 있고 우리가 이 선수들과 어떻게 같이 행동을 취해야 될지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양의지 선수에게 큰 감동을 느끼면서 정말 그 하늘나라에 있는 동훈이 형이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할 거예요.
네.
음. 제가 좀 심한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게 야구는 식권이에요.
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야구라는 식권으로 저와 저희 가족을 제가 부양하고 있으면서 그 식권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나이에도 꿈을 키우는 건데요.
어. 음. 어.
많은 사람들이 야구를 식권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야구에 침을 뱉는 행동을 묵과할 수가 없, 없어요.
네.
저는. 음. 어, 설령 개인적인 어떤 친분을 떠나서 더 이상 야구에 침을 뱉는 행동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버튼을 콕 눌러서 구독해주세요.